늘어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마 이제 지방선거나 뭐 다른 여타의 선거를 통해서 당에 들어왔다가 나가시는 분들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좀 더 우리 당, 민주당의 당원으로서 자부심과 어떤 뿌듯함 이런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저희 당이 중앙당과 도당이 저는 같이 그런 서비스를 충분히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계기와 과정은 다양하겠지만 당에 들어와서 보니 참 당이 어떤 당원 주권의 어떤 가치를 인정하고 있고 충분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좀 더 잔류하고 함께하고 싶다는 인식을 어떻게 끌어내느냐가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나가는 계기와 과정도 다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자기가 밀었던 후보자가 떨어지니까 실망해서 나갈 수도 있고 여러 계기와 과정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을 어떻게 좀 더 극복해 나가느냐가 이제 과제인데 쉽지 않은 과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 당이 당원 중심의 대중정당 노선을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첫 도전을 이번 전국에 있는 17개 광역시도당 위원장이 짊어져야 할 저는 과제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저도 그 과제 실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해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수도권 말고 각 지역들이 각 지방에서 인구 감소되는 게 가장 문제인데요. 특히 우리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순 유출이 아마 각 지방에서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말씀을 하셨는데 인구 감소하고 지방소멸 위기를 어떤 보관을 갖고 계시는지 어떤 보관을 이렇게 언급을 하셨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제 인구 감소 부분은 이제 뭐 일개 시군이나 또는 광역시도 차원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 전체 차원의 대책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전제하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clears throat> 이제 전국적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 청년들이 이제 겪는 문제가 이제 주거 문제 아니겠습니까? 주거 문제. 첫 번째로 겪는 게 주거 문제가 돌봄과 교육 문제잖아요. 이제 출산했을 때 주거 문제와 돌봄과 교육 문제, 일자리 문제, 그다음에 문화 인프라 이런 문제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보여지는 거고 인구 감소 측면에서 보면 저는 주거 문제는 헝가리 방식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봅니다. 헝가리 방식은 제가 이게 인구특위 있으면서 계속 주장을 했는데 헝가리는 예를 든다면 결혼해서 첫째 아이를 낳으면 장기 저리로 금융을 지원해 줍니다. 1%짜리로 저리해서 둘째 아이를 낳으면 이자를 면제해 주고요. 셋째 아이를 낳으면 원금을 면제해 주는 방식입니다.
그렇게 설계가 돼 있는데 윤석열 정부가 신생아 대출이 그걸 약간 모양새를 땄습니다. 제가 작년, 재작년 인구특위 때 계속 기재부하고 국토부한테 요청했던 사안인데 주거 문제는 헝가리 방식으로 해결해가야 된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돌봄과 교육은 프랑스처럼 대학교까지 정부가 무료로 해줘야 많이 해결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사실 우리의 어떤 성장 전략과 관련돼 있는데 사실 일자리와 관련돼서는 우리나라의 뭐 경제 전략과도 관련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논은 안 하겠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이제 지방, 서울은 집중되는데 수도권은 집중되는데 지방이 부족한 것은 크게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하나는 지방으로 기업이 내려와야 일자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국회 2년 차 때 들었던 내용으로 보면 지금 중견기업 이상, 조금 중견기업 이상이 중소기업 중에서 중소기업 이상이 지방으로 내려올 메리트는 딱 하나입니다. 이제 제가 이건 뭐 저도 이거 3년 전부터 계속 이제 주장을 했었는데 상속세를 완화해 주는 겁니다. 지방에 본사를 이전한 기업들이 한해서. 네? 본사를 지방에 이전한 기업들에 한해서 상속세를 이전해주고 제3세대 경영을 조금 완화해주면 그런 메리트가 된다고 합니다. 저는 지방 소멸 지역에 이런 파격적인 조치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 지방시대위원회가 뭐 지방으로 이전하면 법인세 이런 것 좀 할인해주고 이것까지는 도입을 했는데 이걸로는 안 됩니다.
근데
웬만한 기업들이 잘 안 내려옵니다. 두 번째는 예.
추가로 한 가지만 더 좀 질문을 하게요. 가장 큰 문제는 제가 볼 때 일단 출산이라고 봅니다. 일단 젊은이들이 결혼을 해서 애가 낳아야 어떤 다른 문제도 해결되고 하는데 일단 애들을 낳지를 않으려고 하니까 출산 문제 관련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출산과 관련해서 주거 문제라든가 돌봄과 교육 문제 때문에 결혼을 안 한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아까 그런 문제를 제가 좀 말씀드렸던 거고요. 또 지방 인구 감소에 대해서도 아까 이제 좀 말씀드렸는데 그 유럽의 OECD 국가를 보면 가족 지원 공공지출이 높은 나라들은 인구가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족 지원 공공지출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가족에 대한 지원을 제3자를 통해서 하지 않습니까? 어린이 양육비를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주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가족한테 직접 지원하는 제도, 아동수당을 포함해서 가족수당 이런 가족지원 공공지출 비용이 늘어난 나라들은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에게 직접 지원하는 제도로, 간접 지원에서 직접 지원하는 제도로 바꾸는 것이 출산 당사자인 가족들 입장에서는 그 재원이 가족에 직접 오기 때문에 그 재원을 어떻게 활용해서 아이를 낳고 키우고 그럴 거냐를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갈 수밖에 없잖아요. 어딘가를 가야 혜택을 보니까. 그래서 가족 지원 공공지출을 좀 높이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런 거고, 이런 점에서 이제 기본소득, 아동수당, 아동수당, 농민수당 다 이런 게 가족 지원 공공지출이거든요. 이걸 무엇라고 표명을 하든 간에 가족 지원 공공지출이 늘어난 나라들은 인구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총괄적으로는 그런 것도 적극 검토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지난 10년간 정부가 200, 180조, 200 몇 조를 썼는데 출산에 효과가 없었다 그러는데 그 예산을 훑어보면요, 직접적인 효과를 발동할 수 있는 사업이 많지 않습니다. 다 연계된 사업들입니다. 그거 다 털어내고 사실 이제 직접적인 효과를 발생할 수 있도록 재원 투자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예, 예. 그러니까 다른 거 없으면
찬반 투표하나요? 아니면 그냥
예, 찬반 투표입니다. 예, 예. 다른 질문 없으면 이렇게 마쳐도 되겠습니다.
아니면 하나만 더
바로 앞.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도당 위원장 이제 그 단독으로 하셨는데 위원장이 되면 사실 지방선거 때 직간접적으로 이제 그 지방선거에 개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동안 조금 노골적으로 이제 도당이나 이런 위원장이 이제 개입했다는 그런 말들이 나왔었는데 좀 공심위원 선정이나 이런 문제에서 좀 더 투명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방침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도당위원장은 이제 도당위원장의 권한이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지방선거의 공천권입니다. 그래서 도당위원장이 공천과 관련해서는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공천관리위원장도 선정해야 되고 또 위원도 임명을 해야 되고 또 공천의 어떤 원칙과 방향을 잡아야 되고 이런 거기 때문에 이걸 말하는 순간 다 개입인데 그건 도당위원장 본연의 업무입니다. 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 다만 이제 특정인 A나 B나 C가 된다 안 된다 이런 것은 저는 이제 도당위원장으로서 발언을 해서는 안 될 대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이제 전라북도 지역이나 호남 지역이 예를 든다면 조국 혁신당과 경쟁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공천의 큰 흐름의 방향을 통합과 혁신, 혁신과 통합인데 통합 속에서 혁신을 이뤄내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원칙 하에서 기준과 요건, 절차를 잡고 추진해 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특정인을 염두에 두고 기준을 만든다든가 또는 그런 행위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아마 중앙당에서 지방선거기획단이 6개월 전에, 최소 6개월 전에 가동이 될 겁니다. 그래서 중앙당에서 내려오는 지방선거 기획단의 총괄 지침이 있을 겁니다. 그 지침에 의거해서 광역시도당이 또 만들게 돼 있거든요. 그런 상황을 봐가면서 공정하고 투명하게 해갈 수 있도록 노력해 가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뒤에 밀려 있다고 하니까 제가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바로 안 가실 거죠? 바로 안 가실 거죠?
예.
바로 안 가실 거죠? 끝나고?
저 또 세종에 국가예산 확보 때문에 예, 나오시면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